25번도 봅시다. 등비수열이다 라고 했으니까 우린 등비수열이다 라고 하면 AN을 AR의 n-1승으로 한번 잡아볼까요? 자, 그럼 이건 좀 뭔가 복잡해 보이고, 자, 이거는 네, 그냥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. 그 다음 이거를 제곱하라며. 그러면 우리는 n의 계수를 1로 만드는 게 중요하니까 그래서 a제곱 곱하기 r제곱의 n-1승 이렇게 해줘야겠지. 그러면 수렴하겠죠. 수렴하니까 수렴값이 이렇게 6으로 나왔다. 그래서 수렴 조건을 만족했다. 즉 r제곱이 마이너스 1과 1 사이가 됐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정확하게 따지면 이거는 당연한 소리니까 이거 지워주시면요. 얘는 사이값 마이너스 1, r 1 이걸 만족했다라고 생각해 주시고, 얘는 1 빼기 r제곱 1 빼기 공비분의 첫째 항 이게 6이다라는 사실을 먼저 알 수 있습니다. 맞죠? 그래서 n의 계수를 1로 만든 이유는 n의 계수 1로 했을 때 이 밑이 우리는 공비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만든 거다라고 생각해 주시고, 그다음 이거 한번 해봅시다. 뭐 해보면 되지 그냥. 여기 an을 설정했으니까, an 설정해서 이걸 찾았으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이걸 이용해서 a의 2n 빼기 1 이거는 ar의 2n 빼기 2승이 될 거고, 그 다음 빼기 ar의 2n 빼기 1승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럼 묶어내볼까? 지수를 좀 깔끔하게 하자. A 곱하기 r의 마이너스 2승 곱하기 r의 2n승이 되는 거고, 이거는 ar의 마이너스 1승 곱하기 r의 2n승이 되는 거니까 묶어내봅시다. 뭐로? ar의 2n승으로 묶어내게 되면 r 마이너스 2승 그 다음에 빼기 r의 마이너스 1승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더라. 그럼 얘는 r제곱분의 1이 될 거고 얘는 r분의 1이 되는 거니까 이렇게 설정할 수 있더라. 맞지? 그럼 얘도 급수 모양이니까 등비급수에 의해 등비급수 모양을 만들어주기 위해 A에다가 r제곱분의 1 빼기 r분의 1 이거는 그냥 뭐 신경 안 써도 되죠. 우리는 뭐만 신경 쓰면 돼? n이 있는 것만 신경 써주면 r의 2승에 그 다음에 n승 이렇게 써주시면 기본적으로 n의 계수를 1로 만들어주는 등비수열 모양이 됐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다만 우리는 이게 수렴한다고 여기서 따졌었으니까 수렴 조건 만족한다라는 걸 알게 됐으니까 1 빼기 공비 분의 첫째 항이라는 건 얘가 시키는 게 첫째 항이다. 알겠지? 그래서 이 모양이 좀 더러워 보여도 그냥 이렇게 쓴 이유가 n에 1을 넣었을 때가 첫째 항이 되는 거니까 그렇습니다. 그럼 따로 첫째 항을 구해 놓읍시다. n에 1 넣었을 때가 첫째 항이다. A에 r제곱분의 1 빼기 r분의 1에다가 r의 2승이 될 거고, 요거 요거 이렇게 뿌려주면 a 1 빼기 r이 되겠다. 그래서 a의 1 빼기 r이 첫째 항이다 라고 하시면 됩니다.
그게 3이 되겠네요. 됐죠? 자, 그러면 주어진 게 요거랑 요거니까 이걸 이용해서 첫째 항과 공비를 찾을 수 있나 한번 보려고 합니다. 자, 보통 연립은 등비수열에서 연립은 나누기가 되겠죠. 그래서 여기다가 1 빼기 r제곱분의 a제곱을 나눌 거고, 그 다음 우변은 6으로 나누시면 되겠죠. 그래서 요거 요거 날라가고 a, a 약분되고 a분의 1 빼기 r이 2분의 1이 된다. 맞지? 좀 복잡스럽긴 하네요. 그러면은 2, 1 빼기 r은 a로 바꾼 다음에 이걸 다시 한 번 더 여기다 대입할 겁니다. 알겠죠? 그럼 1 빼기 r의 제곱분의 그 다음에 4, 1 빼기 r의 제곱이 될 것이고 그게 6이다. 그러면은 얘는 1 플러스 r, 1 마이너스 r에 의해 이거 이거 약분이 됩니다. 그럼 양변에 2도 한 개 나눠주시고요. 그러면은 양변에 이걸 곱해서 2 빼기 2r은 3 플러스 3r이다. 그럼 5r은 마이너스 1이라 r은 마이너스 5분의 1이 될 것이고 여기다 대입을 해주면 2 곱하기 5분의 6이 되겠다. 맞지? 그래서 a라는 건 5분의 12네요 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럼 끝났네. an은 5분의 12 곱하기 r의 n-1승. 이게 기본 수열의 일반항이 된다. 거기에다가 급수를 씌우랬으니까 똑같이 수렴 조건 만족하는 거 확인했고요. 1 빼기 공비 분의 첫째 항. 첫째 항 시키는 건 얘를 봐야 됩니다. n에 1 넣었을 때가 첫째 항입니다. 그래서 분모 분자에 5를 곱할 거야. 그럼 6분의 12가 돼서 최종답은 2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. 조금 복잡스러웠다. 그치? 그래서 뭐 그렇다 이렇게 마무리 지어줘도 되고 한 번 더 도전할 게 있어요. 그게 뭐냐면 요 봐봐. 이게 홀수항이지. 이게 짝수항이지. 그냥 소거 형태가 돼 있잖아. 빼기잖아. 맞지? 그럼 급수를 이렇게 한번 바꿔볼까? 한번 도전입니다. n이 무한대로 갈 때 n, k는 1부터 n까지 이렇게 급수를 이런 식으로 짤 수 있겠죠. 2k 빼기 1 소거 형태가 나왔으니까 한번 소거를 해보려고 합니다. 부분합을 따로 구해서 말이야. 그럼 1 넣어주면 a1 빼기 a2가 될 거고, 그 다음에 a3 빼기 a4가 될 거고, 그 다음에 3 넣어주면 a5. 네, 뭔가 소거 형태가 될 줄 알았는데 안 되네요. 실패했다. 됐죠? 이런 다른 방법 있으면, 더 좋은 방법 있으면 선생님 설명해 주세요.